그 냉동 유통된 호떡을 꺼내겠습니다. 지금은 시간이 없어서 팔리기 전에 미리 꺼내놔야 되는데 지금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냥 꺼내겠습니다. 자, 호떡을 꺼냈습니다. 이 호떡이 제가 오더낸 호떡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이런 상태인데 그냥 나중에 제가 오더한 호떡을 다시 하게 되면 그 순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현재 냉동된 호떡을 약 20분 전에 꺼내놓으면 얼음이 해빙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여기 보십시오. 여기 200도에서부터 300도까지 5단계의 약, 중, 강으로 된 무쇠판 9개짜리 구멍이 있는 직경 13cm, 깊이 1.5cm 있는 호떡 홈에다가 이걸 그냥 집어 넣겠습니다.
호떡.
지금 사람이 많지 않기 때문에 딱 3개 정도 해볼게요. 절대 끊지 않습니다. 왜? 조작이 아니니까. 기름 한 방울 없습니다. 넣었어요. 넣었어요. 자, 뚜껑을 닫죠.
바로
이건 excuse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놓으면 얘가 지금은 호떡이 얼음 상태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네요. 이렇게 해서 기름 한 방울 없이 이 호떡이 이 안에서 익혀지는데 이게 왜 13cm냐? 지금은 완제품 호떡이 와가지고 익기만 하면 되겠지만 차후에 제 호떡은 직경 13cm에 두께 1cm짜리 반제품이 옵니다. 그걸 여기다 집어넣어서 지금은 없지만 누르게 이렇게 눌러가지고 1분씩 눌러서 4분 만에 호떡이 나옵니다. 그러면 4, 6은 24죠. 24초를 9개로 나누면 26.77초가 나와요. 근데 지금 가장 호떡을 잘 만드는 장인도 1분 30초에서 2분이 걸립니다. 그러면 9개를 9분 만에 만들었다고 했을 때 1분이 걸린다면 그 호떡을 만드는 장인보다 2배의 속도가 빠른데 이건 훨씬 더 30초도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경쟁력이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호떡이 익혀지는 겁니다. 지금은 냉동도 다 해빙이 안 되는 상태에 집어넣기 때문에 강제적으로 하는 거죠. 짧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그건 excuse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익으면 여기 이렇게 부풀어 오릅니다.
불어올리고.
그건 왜 그러느냐? 호떡의 피와 이 안에 들어있는 소가 익으면 자연적으로 부풀어 오르는데 이거는 반제품이 아니고 완제품이기 때문에 연성, 전성 그렇게 표현해 이렇게 퍼지는 정도가 그닥 크진 않아요. 차후에 제가 제 공장에서 만든 호떡을 그렇게 했을 때는 이렇게 눌러서 13cm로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 호떡의 특징 2 row에 1 row입니다. 2 row는 기존 호떡에 비해서 기름을 한 방울 쓰지 않았다는 거. 두 번째, 이 호떡은 현재는 설탕이 들어가 있지만 향후에는, 이거 가져가야 되겠다. 라오스산 천연 꿀을 쓸 겁니다. 그야말로 꿀떡이죠. 그러면 기존 호떡은 기름 썼지요? 설탕 썼지. 그 two row니까 됐죠. 또 한 가지. 1 row는 뭐냐? 기존의 호떡은 이 호떡의 피가 100% 밀가루인데 저는 30%만 쓰고 나머지 70%는 제 레시피니까 공개를 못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렇다면 이거는 모습 보이시죠? 5시간이 걸리더라도 익숙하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호떡이 익어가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해서 완전히 달구어진 무쇠 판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4분 만에 호떡이 나온다. 그리고 4분이면 4, 6은 24. 24, 240초 만에 9개 호떡이 나오면은 9, 3, 9, 2, 그래서 26.777초 만에 한 개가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또 이렇게 물어보겠죠. 호떡이 맛있습니까? 제가 그러면 야박하게 공격을 합니다. 선생님, 어떤 미친놈이 맛없는 음식 만들어 망할 일이 있습니까? 무조건 맛있습니다. 게다가 건강까지 개런티된 이유는 밀가루 적게 썼지, 설탕 안 썼지, 트랜스 지방인 기름 안 썼지. 여름엔 호떡 장사가 지도 만들기 싫어하는데 어떤 사람이 먹으러 호떡을 사먹겠습니까? 이거 열 안 나죠? 가까이 와보십시오. 열 안 납니다. 여기밖에.
그러네.
그죠? 이걸 만약에 실내가 아닌 포장마차에서 했다고 가정했을 때 이게, 그러니까 이 호떡은 This is only one gear 괄호 열고 grill on the earth, 지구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기계라는 거죠. 이게 왜 13cm냐? 이 탄생의 비밀을 다소 길지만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걸 실험을 할 때 호떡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일회용 컵에 딱 넣어봤습니다. 12cm는 한 번도 안 자빠집니다. 근데 12.5는 약간 흔들리는데 안 자빠지는데 13cm를 늘리는 순간 한 8번은 서 있는데 2번은 자빠지더라고요. 그런데 호떡은 크기가 상품 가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13cm 된 겁니다. 그럼 이게 1.5cm인데 호떡의 두께가 1cm입니다. 그럼 1cm짜리를 1.5에 집어넣고서 눌려서 0.8, 그러니까 80mm까지, 8cm가 아니라 얼마죠? 그게 70에서 80mm로 줄어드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결국은 나중에 터졌다, 이거. 이거 붙어요, 지금. 어쨌든 이 과정은 기름 없이 과연 네가 뭘 만들어라고 얘기했을 때 그거에 대한 강력한 포스입니다. 제가 이거를 만들고 약 300명가량의 저한테 조언, 이랍시고 해주는 사람을 만났는데 단 한 사람도 내가 생각했던 것 이상을 얘기해준 사람이 한 명도 없었는데 딱 한 명 있었습니다. 호떡이 어차피 공장의 호떡이라면 동그랗게 만들지 말고 네모로 만들래. 내가 그거 딱 하나 받아야 됐어요. 300명을 만나는 동안 그 누구도 내가 생각지 않았던 거를 말을 해본 사람이 없었는데 딱 그 사람 한 사람. 아, 맞겠죠. 그럼 네모 호떡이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접기도 쉬워요. 아시겠지만 식빵 크기만 한 이게 13cm니까 13, 13, 13 정사각형을 딱 접으면 여기다 쏙 놓으면 아, 그러면 이제는 더더욱 동그란 호떡이 아닌 네모 호떡에 기름 없이 만든다?
네모
우와, 이건 뭐야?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맛 얼마나 맛있는지 그건 불문가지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맛있고 건강에 안 좋으면 뭐합니까? 얘가 설탕이 들어갔습니까? 아니죠. 자, 지금부터는 기존의 호떡을 까보겠습니다. 180도가 되는 펄펄 끓는 기름에 끓는 동안 주위에 있는 미세먼지를 다 빨아들여요. 그리고 기름은 트랜스 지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먹는 호떡은 트랜스 지방 덩어리에 밀가루 100%짜리 글루텐이라고 있죠. 그거 대사성 질환한테 쥐약입니다. 그리고 거기다 설탕을 집어넣었다 이거죠. 그런 호떡을 먹고 있었는데 거기에 해당되는 거 다 지웠죠. 즉 기름 안 쓰지. 두 번째, 설탕 안 쓰고 꿀 쓰지. 세 번째, 밀가루는 점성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30%밖에 안 쓰죠. 그럼 이 호떡을 건강, 기능까지는 아니지만 건강식품인 거죠. 대한민국의 길거리 음식 중에 국민 간식이라고 당당히 얘기할 수 있는 게 있습니까? 제가 과거 2018년부터 2019년 6월 30일까지 정확히 18개월 동안 국민영양제 원기소 사장을 했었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죽기 전에는 대한민국에 있는 그 어떤 영양제도 국민영양제라는 말 못 붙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그 많은 떡볶이, 순대, 국민 간식이라고 당당히 붙이고 있습니까? 저는 이걸 향후에 국민 간식으로 등극을 시킬 거예요. 그럼 국민 간식이라면 일단 누구에게든지 좋아야 되고 맛있어야 되고 그런 거 다 고려했을 때 이 호떡 대통령이라는 단어가 국민 간식으로 등극하는데 모자람이 있으면 제게 조언을 주십시오. 단 향후에는 동그란 게 아닌 사각으로 만들 겁니다.
사각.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거의 다 익었네요. 그리고 시간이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지만 뭐 러닝타임 얼마나 됩니까? 10몇 분 됩니까 지금?
9분.
9분. 자, 9분에 꺼냈다고 합시다. 그럼 이건 한 개당 1분밖에 안 걸리는 거 아니야. 장인이 1분 30초 내지 2분 걸리는데 속도가 두 배씩 나니까 막 기가 막힙니다.
9개.
이건 충분히 익히기 위해서 냉동이 해빙이 안 된 상태에 익혔기 때문에 약간 좀 더 익히겠습니다. 그래서 드릴게요. 여기다 넣어서 먹어보면 정말 얼마나 맛있는지.
아, 나중에
이게 무쇠기 때문에 한 번 달궈지면 이 온도가 굉장히 오래 갑니다. 내가 해보니까. 그래서 이게 300도까지인데 한 250도 정도로 놓고 이렇게,
저 캐스를 그러면 이제 네모로.
예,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이거 하나 만드는데 돈 진짜 수억은 아닌데 엄청나게 들어서 해보십시오.